1월 29일 목요일입니다. 한 주의 무게가 어깨에 느껴지고 몸과 마음에 피로가 쌓이기 쉬운 목요일 아침입니다. 이 아침 바쁜 걸음을 잠시 멈추고 말씀 앞에 앉는 큐티 가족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고 삶이 다시 숨을 쉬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마태복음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상황이 좀 바뀌면 좋겠습니다. 환경이 달라지면 믿음도 더 잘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전혀 다른 믿음의 고백을 우리 앞에 세워놓습니다. 주여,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이 말은 단순한 겸손의 표현이 아닙니다. 이 고백은 예수님의 말씀 자체를 현실보다 더 실제적인 것으로 믿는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 속 두 사람, 나병 환자와 백부장은 모두 상황이 아니라 주님의 뜻과 말씀을 붙든 사람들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주여 원하시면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나병 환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고백에는 두 가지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능히 하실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둘째, 그 결정은 주님의 뜻에 달려 있다는 신뢰입니다. 나병은 당시 사회적, 종교적으로 완전한 단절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에게서 물러서지 않으시고 손을 내밀어 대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치유의 시작은 문제가 사라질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주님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가 아니라 주님, 주님의 뜻을 믿습니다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말씀의 권위를 믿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백부장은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이 사람은 로마 군대의 지휘관이었습니다. 명령의 힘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압니다. 권위 있는 말 한마디가 현실을 움직인다는 것을 말입니다.
헬라어로 말씀은 로고스입니다. 이 로고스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존재를 움직이고 질서를 세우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종종 눈에 보이는 변화가 있어야 믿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말씀이 먼저이고 변화는 그 다음입니다. 오늘 하루 말씀보다 상황을 더 크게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 한마디가 우리의 가정과 일터, 건강과 미래를 붙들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믿음의 크기가 아니라 방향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놀라워하십니다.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믿음의 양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입니다. 백부장은 자신을 믿지 않았습니다. 상황도 믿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말씀만 믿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선언하십니다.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믿음은 크고 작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디를 향해 있느냐의 문제죠. 오늘 우리의 믿음이 불안과 염려를 향해 있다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향해 있다면 상황이 그대로일지라도 이미 승리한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주님의 뜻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권위를 붙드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방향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환경이 바뀌지 않아도 상황이 그대로여도 말씀 한마디면 충분한 인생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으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눈이 상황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신뢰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보다 두려움을 크게 보았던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다만 말씀으로 충분하다고 고백하는 믿음을 우리 안에 세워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걸음마다 주의 말씀이 명령이 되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 우리의 삶에도 즉시 나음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과 일터와 우리의 연약한 몸 위에 말씀의 권세로 다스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하루도 말씀 위에 세워진 하루가 되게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